자, 문제에서 이차 함수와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십은 마이너스 x 플러스 m 서로 같다고 놔주는 거예요. 이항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 플러스 m은 영이죠. 자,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d는 영이 나와야겠죠? 자, 그러면 사분의 d, 우리 짝수 판별식 활용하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한 점에서 만나니까 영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m은 영이어야 되니까 m 값은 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m이 여기 육이라는 거죠. 여기 m이 육이라는 거예요. 여기 m이 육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 더하기 육이니까 십육은 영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교점까지 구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교점 구하려 봤더니 완전 제곱식이네요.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영이다. 그러면 x는 사인 거죠. 자, x는 사면 여기다 대입해주면 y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이니까 이네요. 그니까 사, 이라는 거죠, 교점이. 따라서 p는 x좌표니까 사, q는 y좌표니까 이. 그래서 문제에서 m 더하기 이 피 더하기 삼 큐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m 더하기 이, 사, 팔 더하기 삼, 이, 육. 그러면 정답 이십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